얼굴을 쉬다. 김나영. 한 사흘 집안에 틀어박혀 있으니 얼굴에서 해방된다. 내 얼굴이 내 얼굴이 된다. 타인의 시선이 각질처럼 떨어져 나간다. 집 밖으로 나가는 순간 얼굴은 내 것이면서 내 것이 아닌 것이 된다. 보이고 싶은 나와 보이는 나는 한 번도 일치하지 않는다. 얼굴은 붉고 물컹한 낭떠러지, 근엄한 표정, 무서운 표정, 다정한 표정을 장소에 따라 화장과 분장으로 덧칠하며 무기처럼 사용한다. 이틀 만에 세수를 했다. 해골과 가죽과 살만 오롯이 잡히는 내 얼굴을 오랫동안 씻고 또 씻었다. 혹시라도 남아있는 타인의 시선을 내 얼굴로 함부로 횡단하던 타인의 흔적을 씻고 또 씻어냈다. 나는 곧 외출을 할 것이다. 독자의 손으로 넘어간 내 작품처럼 내 얼굴은 곧 금이 가고 해체되고 해석되고 왜곡될 것이다. 나는 또 얼굴을 팔러 나간다.